그렇지. 또.
야.
그렇지. 또, 야, 머리. 오, 잘한다. 한 번 더.
야.
그렇지. 손목치기 너무 세게 치지 말고 손목 치고. 그렇지. 또, 얍. 또 한 번 더.
야.
한 번 더. 야, 얍하고 허리 치고 나가기. 허리. 그렇지. 잘 쳐. 옆구리 치지 말고 또. 그렇지. 또. 그렇지. 또. 발걸음하고. 아, 마지막 연격. 목소리 크게 큰 동작으로. 연격. 높이 들어. 뛰지 말고. 마지막. 잘했습니다. 제자리. 제자리 빨리 뛰세요. 중단 마치고. 중단. 꽂아. 칼. 뒤로 가서. 감사합니다. 인사하고.
감사합니다.